그것 좀 조그만 저기 냉장고 하나 들어갈 데가 비좁아서 없습니다. 그래서 그것 좀 시장님께서 좀 배려 좀 해주시다고 건의를 드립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 우리 서승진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은 제가 지난번에도 그 방문했을 때 보니까 거기 회관에 지금 가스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잖아요. 그 자리에 말씀하시는 거죠?
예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거기 가스나 수도 이런 것들을 봐서 저희들이 지금 현재 아마 예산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 일회 추경에 우리 의원들 와 계시니까 일회 추경에 반영을 해서 조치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또 두 번째 농업 부분에 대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. 사실 농민들이 상당히 어렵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저기 다름이 아니라 작년도에 그 농업인 수당 80만 원을 아마 주셨어요.
농업인 수당. 예,
예, 농업인 수당을. 그리고 또 여성 바우처 수당도 20만 원씩을 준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작년에 이걸 주다 보니 제재가 많이 걸렸습니다. 이걸 30억 이상 되는 사업장에는 사용을 하지 말라고 하고 소상공인들하고는 사용을 하라고 하니까 사실 농민들이 이 80만 원 수당을 받아가지고 많은 애로사항과 고초를 겪었습니다. 이것을 존경하는 시장님께서 5월에 금년에는 이 80만 원 수당을 주면서 조금 30억 이상 되는데도 사용을 할 수 있게 그런 배려를 부탁드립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이상이십니까? 네. 거기 첫 번째 사항은 제가 말씀을 드렸고 농업인 수당하고 요 문제는 지금 정리가 지금 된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우리 농림과장. 예,
예, 농어민 수당 문제는 지난해 건의를 주셔가지고 농협하고 협의가 완료돼서 금년부터는 농협 선불카드로 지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의가 완료돼서 추진될 예정이고요. 그다음에 방금 말씀하신 30억 이상 사업장 문제는 행정안전부에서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건 아직 결과가 안 나와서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성 농업인 문제는 저희가 역량 강화 쪽으로 지원을 해드렸습니다. 그 문제는 앞으로 또 이제 논의를 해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. 예.
예, 우리 서정 이사님 답변 좀 되셨죠? 예. 작년도 뭐 문제가 됐던 그 문제는 잘 정리된 것 같고요. 30 이상 문제 그 사용하는 문제는 중앙적 부처하고 좀 협의 중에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되면 다시 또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